안녕하세요. 저는 그림책 활동가이자 숲해설가이며 붉은토끼풀이 내게로 왔다를 출간한 김건숙입니다. 제가 처음에 그 숲을 깊이 만난 거는 겨울숲이었는데요. 저는 겨울숲이 그렇게 매력적인지 몰랐어요. 아주 고요한 속에 있으면은 그 일상하고 어떤 게 아주 많이 분리가 되면서 그 생각들이 저한테 많이 잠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숲을 이렇게 많이 찾게 되었는데 계절마다 다른 변화된 모습을 보여줘요. 그래서 그런 생명력이라든가 그런 생태라든가 그런 경이로움들이 놀라움과 기쁨을 주면서 또 저한테 배움도 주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책 읽기와 걷기는 정말로 중년에 제가 얻은 아주 보석 같은 그런 대상이고요. 그 숲에 있으면은 혼자 있어도 사실 고독한 상태잖아요. 그렇지만 고독하지 않아요. 정말 고독하지만 고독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아주 충만감을 느낄 수 있는, 그리고 또 에너지도 얻기도 하고, 그리고 자연 속에 있다 보면 그런 영감을 많이 얻게 돼요. 그래서 글도 사실 걸으면서 많이 쓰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예술가들이 그 숲에 많이 가는 이유를 그렇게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몸과 마음이 이완이 되면서 그런 많은 생각들, 영감들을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자신에게 많은 힘과 휴식을 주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에너지도 얻게 되고, 그래서 숲에서 얻은 에너지를 일상으로 돌아와서 그거를 사용하게 되는 거고요. 제가 만난 어르신 느티나무는 440년 된 나무이기 때문에 아주 많은 지혜가 담겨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중에서 한 가지만 얘기하자면, 제가 어느 날 이제 봄이 되어서 이렇게 싹이 나올 무렵에 그 나무 어르신하고 이제 대화를 나누는데, 어르신은 언제가 가장 아름다우십니까? 라고 제가 질문을 했더니 천천히 입을 열었어요. 나는 서두르지 않는다네. 내 가지들을 보게나. 햇빛이 많이 닿는 부분은 싹이 나와 있고 그렇지 않은 부분은 아직 나와 있지 않다네. 이것이 아름답지 않다 할지라도 전부 나일세. 나는 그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품는다네. 그리고 나는 할 수 있는 만큼만 한다네. 그것도 받아들인다네. 자연의 흐름에 묵묵히 따르면서 가장 나다움을 찾아가고 있지 라고 했는데요. 제 책의 그 큰 장의 제목들이 바로 받아들이다, 품다, 넘어서다인데요. 제가 그 사인으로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 어르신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내려놓고 품으면 우리들도 넘어설 수 있지 않는가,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보통은 또 많이 알거나 경험이 많으면 내가 옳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아주 잘 아는 것도 예라는 것도 있을 수가 있거든요. 특히 숲을 만나면서 더 그랬습니다. 나무들도 보면은 똑같은 나무이지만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아주 다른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그래서 누군가 얘기를 했을 때 너무 섣불리 이렇게 판단을 해서 그게 아니다라고 이분법적으로 얘기하는 것은 큰 오류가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붉은 토끼풀이라는 그런 일화에서 제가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고정관념이라든가 편견이라든가 아집이라든가 고집이라는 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점검해야 되고 경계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누군가 얘기할 때는 어떤 이유가 있지 않을까? 라고 귀를 열어놓고 들어놓는 그런 포용의 자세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문장을 들고 걸어간다는 거 저한테도 사실 굉장히 신선한 거였어요. 그래서 제가 걷기와 책 읽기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것을 이렇게 조합하게 되었는데 저는 뭔가 이렇게 자꾸 기존에 쓴 책들도 그렇고 연결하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거기에서 이제 새로운 게 탄생을 하게 되고요. 근데 문장을 가지고 걷는다는 것은 제가 한참을 걷다 보면은 사실은 걷는지조차도 모를 정도로 거기에 빠지게 돼요. 그래서 내가 글 속에 들어가게 되고 글이 또 제 몸속으로 들어오면서 어떤 명상을 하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책을 읽고 아무리 밑줄을 긋고 노트에 필사를 해놓아도 사실은 많이 날아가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읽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그런데 걷는다는 것은 사실 속도를 느리게 하면서 멈추게 하는 건 효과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글들을 제 마음속에 새기게 되는 계기가 되고, 그것이 더 깊게 들어오면서 계속 생각하면서 걷기 때문에 제 삶을 굉장히 변화를 시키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굉장히 충만감을 많이 느끼게 되더라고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예. 누구나 다 노년을 맞게 되고 저도 머지않아 이제 노년을 맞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 부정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시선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노년에 대한 책들을 좀 읽어봤어요. 그러면서 제가 새로운 것들을 알게 됐는데, 특히 뭐 노년의 비밀 같은 책에서도 보면은 노년을 바라보는 그런 태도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고 그랬거든요. 그리고 누구든 자신의 노년을 개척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긍정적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긍정적인 노년을 맞을 수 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은 부정적인 또 노년을 맞을 수가 있는데요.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그 언어라는 것은 우리 몸과 그 삶을 지배하게 되어 있거든요. 특히 뇌라는 것은 우리가 생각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본인들이 어떤 긍정적으로 가질 수 있는 뭐 책을 읽을 수도 있고 또 영상이 요즘에 많이 나와 있더라고요. 건강하고 또 활기차게 사시는 그런 어르신들의 삶들을 저도 그런 것도 보고 있는데 그런 것들을 보면서 조금씩 조금씩 같이 물들어가는 거죠. 그래, 아, 나도 그런 삶을 살 수 있겠구나. 아, 저 사람도 할 수 있는데 나도 할 수 있다 라는 생각을 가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서 본인들이 어떤 노년의 삶도 개척하는 자세가 저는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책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어도 그 책을 읽으신 분들이 전해주는 이야기나 리뷰들을 보면은 힘을 얻었다. 그리고 무언가를 하게 한다. 그리고 나도 어르신 나무를 만나고 싶다. 길을 걷고 싶다. 나도 엽서에 문장을 써서 걸어야 되겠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는데 혼자만의 고요한 시간을 갖는 것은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잘 살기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행복한 삶을 위해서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꼭 길을 걷는 것이 아니어도 본인들이 좋아하는 대상, 춤일 수도 있고 음악일 수도 있고 시일 수도 있고 그림일 수도 있고 뭐 캘리그라피일 수도 있고 그런 걸 찾아서 삶을 충만하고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